요즘 길티 실력이 안 는다고요? 어... 길티 실력이 안 는다라 어느 부분에서 막 벽을 느끼시나요 혹시? 예를 들어서 벽을 자기가 벽을 느끼면은 구체적으로 벽을 느끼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게임을 하다 보면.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아 가드 뚫기가 좀 어렵네, 어, 나는 어, 필드 싸움에서 계속 지는 것 같네, 아니 혹은 아니면은 가드를 잘 못하겠네, 이렇게 보통은 크게 세 가지예요. 이렇게 필드 싸움에 지는 느낌, 그 필드 싸움에 지는 느낌을 제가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거든요. 어떤 캐릭터는 어, 혹시 뭔 캐릭터가 주 캐릭터셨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파우예요. 파우가 필드 싸움에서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는데 좋은 축에 속하는 캐릭터거든요. 이 게임에서 필드 싸움에서 상급에 속하는 캐릭터인데 일반적이 하는 애, 일반적인 캐릭터가 하는 난투랑은 좀 다르게 하죠, 파우는. 아, 파크로 와보세요. 님 알코드 좀 보게. 님 리플레이 좀 봅시다. 지금 제가 한 열다섯 게임에서 열 게임 정도 보고 즉석으로 뭐가 문제인지 보여드릴게요. 오늘 올릴 거 없는데 마침 잘 됐다. 어, 그거 좀 박제 좀 합시다. <laughs> 그 피드백 값으로 박제하겠습니다. 오세요. 알코드 좀 보여줘. 피드백 하면서 그냥 유튜브 빨아먹는 거지. 누구랑 했을 때 가장 어려움을 느끼셨나요? 그거 좀 마, 말씀해 주시면 제가 봐드릴게요. 누구랑 했을 때 좀 어려움을 느꼈는지. 내가 보기엔 쏘라고 해서 어렵다고 느끼면은 본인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쏘라고 해서 필드 싸움에서 그 했을 때 아 내가 좀 많이 지는 것 같은데 쏘라고 하면서 라고 느, 그 느끼시는 거면 본인한테 문제가 있는 거고, 그게 말고 미러전 일단 제외하고, 이거는 미러전은 이노랑? 이노랑을 하면은 이노랑 해서도 지면은 약간 좀 힘들긴 해. 엘펠트? 그러면 첫 번째로 이노 한 게임 여섯 개 있거든요. 이노 게임 볼게요. 아, 내 시청자는 유튜브의 국감에 불과하다니. 뭔 소리야. 마침 올릴 게 없는데 잘 됐다라고 해석을 해주세요. 그래서 올, 하는 거다. 입력각 나오지. 자, 개막. 이노전에서는 이제 시청자분이 필드 싸움에서 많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뭔지 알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노전에서는 이노가 필드 싸움을 이거랑 이거랑 대목이랑 이걸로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 파우 유에이치에스 닿는 이 거리에서 이거 하나 쓰면은 다 이겨요. 저 정확히는 이 조금 더 가까이에서 쓰면 다 이겨요. 이 거리에서 깔리면. 조금 더 멀어지면은 이 약간 위에 하이 점프 이, 이 거리인가? 여기서는 안 닿긴 해. 뭐 잘 타이밍 잘 맞으면 이기긴 하지만. 음. 그래서 이, 이노전에서는 효, 그 효과적이었던 거고, 이제 엘필트 전 가니까 안 되잖아요. 엘필트가 이제 방풍 존내 쏘니까 답답해서 자기도 모르게 이 S 허수아비 쓰고 근데 엘페트가 그 사-, 타이밍에 막아버리니까 뭐가 돼요? 턴을 내주잖아요. 파우스트가 이제 근본적으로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를 위에 유저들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를 알아야 돼. 이걸 고치려면. 얘네는 기본기가 엄청 좋단 말이에요. 기본기가. 원거리 S가 발동 십이인데 회수가 이십이야. 근데 리치가 존내 길어. 이 게임에서 탑급으로 그래. 원에스 중에서는. 막혀도 마이너스 팔이고. 사실상 그냥 아무 때나 내밀 수 있는 그거예요. 여기 막히고 이지가 걸리는 거예요. 이거 막히고. 이 거리에서 그 뭐야 이노한테는 이지가 걸려요. 견제가 되는데 이거 근데 딜캐 안 된 애들은 뭐야 딜캐 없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 막히고 delay로 에이치에스 하면 다가오는 거나 뭐 케미컬이나 다 죽일 수 있어요. delay로 에이치에스 또 해주면 에이치에스 유지가 존내 길어가지고 유지가 존내 길어서 이걸 오다마자라로 쓰는 이유가 있어요. 유지가 길어서. 이 원에스로 굴러가는 그 심리전이 지금 없잖아요. 그거를 이제 반입을 할 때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야 케미컬 쓸 걸 확정으로 알았으면 뭐 이것도 되고 원에스 이후에 대시가드 잡아 먹으려고 이것도 쓴 사람들도 있었고, 그래서 이런 걸로 좀 이거랑 delay 이거랑 이거랑 이걸로 많이 붙여놓고 그 다음에 비로소 물건을 하나씩 뽑는 그런 플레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원에스, 이제 원에스의 중요성을 알았어요. 근데 이노전에서는 아까 말했잖아요. 이 원에스, 아 말하진 않았구나. 원에스가 강대목하고 광원실행한테 져요. 그 S 광원실행. 어? 그러면 이때부터 가위바위보죠. 근데 광원실행 자체는 에이치에스랑 오케이, 이 오케이도 유지가 좀 길거든요. 얘도 지금 에이치에스랑 똑같은 팔 프레임이에요. 원에스를 많이 쓰고 난 다음에 이 에이치에스랑 오케이가 광원실행을 잘 이겨줘요. 오케이는 동칸 할 때도 있더라고. 내가 지거나. 근데 어쨌든 이긴다는 것만 알아두면 돼. 이 거리에서. 원에스 닿는 거리에서. 그럼 이제 대목은 뭐가 이길까요? 대목은 또 이에이치에스가 있고, 어, 기본적으로 이에이치에스가 이제 또 대목을 아주 세게 잡을 수 있죠. 그리고 드릴킥. 드릴킥이 오고 있는 대목을 잡아줘요. 물론 공판정이 이미 나왔을 때 대목하고는 동시 카운터 나버리면 다운 잡히는 파우스트가 많이 손해긴 한데, 이에이치에스 이 후디라고 이거 광원 실행한테 지는 거 생각하면 이게 가장 리스크가 적은 대목을 이길 수 있는 수단이야. 그리고 이제 내가 앞서 말했던 모든 가위바위보를 무시했던, 무시하고 이길 수 있는 선택지가 육에이치에스 이거고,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가위바위보가. 여기서 상대가 뭘 많이 쓰는지 어 그걸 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 시청자분은 이제 그게 안 되는 단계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뭘 해야 되냐, 가장 효과가 좋은 선택지를 많이 쓰는 거예요. 음, 일반적으로 그게 뭐냐, 육에이치에스거든요. 어 그래서 시청자분 이거 많이 써도 돼. 이노, 이노랑 할 때는 어 내가 보기엔 그 이노랑 할 때는 이걸 좀 더 많이 써도 돼요. 닿는 거리에서만. 근데 그 닿는 거리가 아니면은 안 쓰면 안 되겠죠. 이게 허쳤을 때 진짜 후딜이 개기니까. 후딜이 사십사예요. 가드 시켜도 후딜 개기. 가드 시키면은 그래도 이제 이지선다가 되잖아요. 삼지야 사실상. 이것 때문에 이거랑 찌르 차지랑 생으로 쓰는 거, 물건 뽑기. 음. 근데 이게 시청자분이 이게 모르는 게 하나가 있, 있던데, 중거리에서 견제가 안 되는 애들 상대로는 이거 하고 이거 하면 물건 뽑기 하면 확정이에요. 이거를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 아까 보니까. 앞펀치를 하려고 하면 또 물건을 뽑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노전 할 때는 육에이치에스를 더 많이 쓰고 물건을 뽑고 나오건 그냥 이거랑 차지 이거랑 이렇게 세 개로 가위바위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엘필트 같은 애들이랑 할 때는 원에스를 많이 심어두다가 나중에 이에이치에스로 한번 크게 터트려주세요. 원에스, 이에이치에스, Gatling 이런 거 하지 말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심리 이런 거 좀 많이 연습해놓고 이걸로 좀 필드를 굴려보세요. 필드 굴린 연습을 이걸로 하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뭘 맞았는지 항상 기억을 하세요. 아까 같은 경우에도 육에이치에스 가도 되고 앞펀치를 맞았잖아요. 그래서 시청자분이 그 의식을 해서 한번 풀 차징을 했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항상 자기가 필드에서 이런 어떤 걸 내밀면서 어떤 걸 많이 맞았는지 기억을 했다가 다음번에 너 이 타이밍에 내가 원에스를 많이 썼는데 어, 제가 이 타이밍에 앞펀치로 이기려고 하네. 그러면은 뭐 원에스 썼던 타이밍에 이에이치에스, 그 타이밍 자체도 분간이 어려우면 그냥 원에스 한 네 번 쓰고 그 다음부터는 이에이치에스 쓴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타이밍 읽기는, 읽는 것도 힘들면 어, 내가 원에스를 몇 번 썼지? 그것만 기억을 해보세요. 그냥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돼요. 일단은 내가 해줄 수 있는 조언은 이 정도? 이거밖에 없을 듯? 자기가 항상 필드를 하면서 뭘 맞았는지 기억을 하고 그거에 대해 그걸 이길 수 있는 선택지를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번에 이제 쓰는 거예요. 그게 이제 숙련이 되면은 금방 이제 굳이 의식하지 않아도 알아서 나가는 그런 상황까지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세요. 오케이, 일단 이 정도?